안녕하십니까. 금요일 아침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고흥 연홍도 앞바다에서 해양수산부와 전남도가 주관하는 적조 대응 모의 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최근 4년간 적조 피해가 없었던 전남도는 올해 적조 발생 시기가 빨라진 것으로 보고 신속한 조기 방제에 주력한다는 방침입니다. 최우식 기자입니다.
고흥군 금산면 우두마을 앞바다 유해성 적조 생물인 코클로디니움이 밀리리터당 2,000개체 이상 출현해 적조경보가 발령된 상황을 가정한 모의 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정화선과 어업지도선, 방제선, 어선 등 30여 척의 선박이 동원된 민관 합동작전이 전개됐습니다. 적조가 발생한 해역에서는 드론과 기술지도선이 긴급 예찰에 나섰고 황토와 머드스톤 살포와 함께 어선들은 물살을 일으켜 표층수를 뒤섞는 수류 방제에 나섭니다. 해상 가두리 양식장에서는 적조 피해 발생 전에 그물을 풀어 양식 어류를 방류하고 가두리를 통째로 먼 바다로 이동시켰습니다. 적조 생물은 조류를 타고 확산되기 때문에 초기에 신속한 방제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만약에 적조가 발생이 된다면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훈련했던 것과 같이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모든 장비와 인력을 동원해서 총력 대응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전남 지역은 지난 2019년 여수와 완도 해역에서 어류 31만 마리가 폐사해 5억 4천만 원 상당의 적조 피해가 발생한 이후 다행히 지난 4년간 적조 피해가 없었습니다. 올해는 북태평양 고기압 확장 등의 영향으로 평년보다 기온이 높아 이달 말 이후 고수온에 따른 적조주의보 발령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양수산부는 장기적인 적조 예방을 위해 기후와 해양 생태계 변화에 맞는 대응 전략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기후 환경팀을 새롭게 발족을 하고 기후 환경팀에서 전반적인 연구부터 일선 사업까지 전부 다 관리할 수 있는 체계들을 만들고 장기적인 밑그림을 그릴 수 있는 조치들을 취하고 있습니다.
남해안에 극심한 피해를 입혀온 유해성 적조 발생 우려 속에 벌써부터 양식 어가와 수산당국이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우식입니다.
여수광양항만공사가 광양만권 중소기업 제조 현장의 디지털 전환과 경쟁력 제고를 위해 스마트 공장 구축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여수광양항만공사는 올해 관내 중소제조기업 7곳을 대상으로 IoT와 5G 등 첨단 기술을 적용한 기초 수준 스마트 공장 구축을 지원하기로 하고 총 7,700만 원 예산을 들여 맞춤형 컨설팅과 설비 직접 지원 등의 투트랙 방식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항만공사는 이번 사업을 통해 광양만권 중소기업의 제조혁신 역량을 제고함으로써 해당 기업뿐 아니라 여수 광양항의 경쟁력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수의 섬 4곳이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섬 지역 특성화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사업 대상지는 금오도와 개도, 하화도, 묘도 등 4개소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전국에서 가장 많은 섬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사업은 섬 지역의 주민들이 스스로 조직체를 구성해 사업을 발굴하고 소득을 창출하면 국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서핑하면 강원도 동해안을 많이 떠올리실 겁니다. 그런데 남도에도 숨겨진 서핑 명소가 있습니다. 고흥 남열 해돋이 해수욕장인데요. 좋은 파도와 함께 여느 해변보다 여유롭게 서핑을 즐길 수 있어 서퍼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넓은 백사장과 울창한 송림, 절벽이 절경을 이루는 고흥 남열 해돋이 해수욕장입니다. 서퍼들이 밀려오는 파도에 몸을 맡긴 채 바다를 가로지릅니다. 이리저리 방향을 바꾸다가 어느 순간 균형을 잃고 물에 빠지기도 하지만 바다 위를 질주하는 짜릿함에 멈출 수 없습니다.
인공파도 경험하다가 여기 오니까 일단 너무 그 서핑 자체가 자연에서 하는 그 맛이 진짜 좋구나 이걸 좀 느꼈고.
남열 해수욕장은 전남에서 유일하게 서핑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남쪽 먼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서핑하기 좋은 파도가 만들어지고 완만한 수심 때문에 서핑의 숨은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파도가 잘 들어오는 지형이에요. 남풍이나 남서풍에 의해서 만들어진 파도가 가로막 없이, 그러니까 섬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뭐 지형지물이 가림이 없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서퍼를 포함해 남열 해수욕장을 찾는 관광객은 연간 5만 명. 해수욕장 인근에는 서핑 업체들이 들어섰는데요. 평일 주말 할 거 없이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흥군은 장마가 끝난 뒤 본격적인 휴가철에 대비해 안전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해양경찰서에서 발족해서 현재 13분의 서프 구조대가 활동 중이고요. 수상안전요원 10여 명이 함께 활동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숙박시설과 식당가 등 부족한 편의시설은 수년째 여전히 아쉬운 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고흥군은 해수욕장 인근에 호텔과 리조트 등 숙박시설을 갖춘 관광단지 조성을 통해 이를 보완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단비입니다.
고흥군이 지역 출신 화가인 천경자 화백의 탄생 100주년 기념 전시와 기념관 건립을 추진합니다. 고흥군은 최근 천경자 화백의 차녀인 김정희 교수와 천경자 화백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으며 이번 협약에는 천경자 유품 영구 임대와 탄생 100주년 기념 전시, 기념관 건립 등의 내용이 담겼다고 밝혔습니다. 천경자 화백은 1924년 고흥에서 태어난 세계적인 화가로 독창적인 화풍을 구축하고 전 세계로 작품 세계를 확장했으며 주요 작품으로는 생태와 초혼, 조부, 바다의 찬가 등이 있습니다. 바다에서 대형 인명사고가 발생할 경우 희생자들을 안전하게 인계하고 신원을 파악하는 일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바닷물에 시신이 훼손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해양 재난사고 희생자에 대한 수중과학수사가 실제처럼 마련됐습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 10년 만입니다. 최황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고선을 알리는 주홍빛 홍염이 바다를 뒤덮습니다. 장비 점검을 끝낸 다이버들은 바다에 입수하고 컴컴한 바닷속 한 줄기 조명에 의지한 채 수색을 이어갑니다. 한참 뒤 다이버들이 시신과 함께 모습을 드러냅니다. 바다로 들어간 다이버들이 2인 1조로 한 팀이 되어 익수자를 안전하게 배로 옮깁니다. 해양사고 희생자들을 안전하게 인양하고 신원을 파악해 유가족에게 인계하는 훈련이 국내에선 처음으로 진행됐습니다. 20명 이상 희생자가 발생하는 대형 참사는 육상뿐만 아니라 바다에서도 종종 발생합니다. 사고 발생 시 희생자들의 신원 파악이 무엇보다 중요하지만 육지와 달리 바다에선 시신이 훼손될 위험이 높아 골든타임이 가장 중요합니다.
시신이 건져지자마자 인양되자마자 신원을 확인하는 것이 이 신원 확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면이죠. 그 시간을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면은 그 시신의 신원을 확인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해양재난 사고가 발생하면 사고 현장 인근에는 신속하게 수습본부가 꾸려지고 희생자는 수습본부로 인양돼 DNA 분석이 실시됩니다. 이후 유가족 대면 조사가 이뤄지고 조정실에선 최종 신원이 확정됩니다. 시신을 빠르게 인양하고 검시하려면 구조 당국과 수사 당국이 유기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대형 해난 재난사고 발생 시 유관기관 간 협업을 통해서 신속한 희생자 신원 확인을 통해서 사건의 진실을 밝히고자 훈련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해양경찰은 내년에는 소방당국을 유관기관에 포함해 훈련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올해는 세월호 참사 10주기, 해양 재난사고 수습의 첫걸음인 희생자 신원 확인 훈련이 이제 첫 발을 뗐습니다. MBC 뉴스 최황지입니다.
정부는 저출생에 따른 인구 위기를 국가 비상사태로 규정했죠. 우리 지역도 예외는 아닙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에 사는 14살 이하 인구가 20여 년 사이에 거의 반토막 가까이 줄었습니다. 윤근수 기자입니다.
수십 년간 한자리를 지켜온 초등학교 앞 문구점입니다. 주인은 요즘 폐업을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학습 준비물이 거의 사라진 데다 날이 갈수록 학생 수가 줄기 때문입니다.
너무 억울하니까 우리가 한때 버텼으니까 한번 오래 버텨보고 아니면 내년에 업종을 바꾸든가. 현재 계획은 그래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이 있었던 자리엔 일명 노치원이라고 불리는 노인주간보호센터가 들어섰습니다. 저출생과 고령화의 여파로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인구 통계를 보면 심각성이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광주 전남의 14살 이하 유소년 인구가 지난 2000년엔 70만 명을 넘었지만 2022년엔 37만 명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감소율은 47%, 거의 반토막입니다. 전체 인구 가운데 유소년의 비중도 10명 중 2명꼴에서 이제는 1명꼴로 떨어졌습니다. 결혼을 안 하거나 늦추고 결혼한 뒤에도 아이를 적게 낳는 추세가 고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광주 전남의 혼인 건수를 보면 2013년에 18,000여 건에서 작년엔 11,000여 건으로 10년 사이에 7,000 건이 줄었습니다. 출생아 수 감소율은 더 급격합니다. 2만 8천여 명에서 1만 4천여 명으로 10년 사이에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하지만 결혼과 출산을 장려하겠다고 내세웠던 주거나 보육 등의 지원 대책들은 요란한 소리에 비해서 실적이 미진합니다. 신혼부부 등에게 필요한 임대주택은 광주의 경우 10년 전과 비슷하고 전남은 오히려 3,000호 가까이 줄었습니다. 학생 1인당 월평균 사교육비는 최근 6년 사이에 광주는 62%, 전남은 51% 늘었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은 특단의 대책이 없다면 30년 뒤에는 광주 전남의 인구가 지금보다 57만 명 줄어들 걸로 추산했습니다. MBC 뉴스 윤근수입니다.
고흥군의회가 고흥드론센터 입주기업의 애로사항을 청취하는 현장 의정활동에 나섰습니다. 고흥군의회는 최근 지역 드론 항공산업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의회와 집행부 간의 협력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고흥만 간척지 내 드론센터 입주기업들의 애로사항을 현장에서 직접 듣고 활성화 대책을 논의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입주기업들은 특히 드론 판매 수리 정비센터 구축과 제품 시연회 개최, 공공목적의 드론 상용화, 용역사업 서비스 기반 지원, 정주 여건 개선 등에 대한 군의회 차원의 관심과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전남의 신재생에너지 생산 증가와 글로벌 RE100 참여 확대 등이 전남 지역 경제에 밝은 미래를 갖다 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전력 가격 인하 효과가 최대 6만 명이 넘는 신규 고용 인력을 창출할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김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남 지역의 전력 자립률은 지난 2023년 기준 200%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발전량은 원자력이 가장 높고 그 다음이 태양광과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도권으로 연결되는 송전망이 부실해 전남에서 전기는 남아 돌고 있는 형편입니다. 이 때문에 한전은 전력 개통망 안정을 위해 재생에너지 출력 제한 조치까지 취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앞으로 신재생에너지 생산은 전남에서 더욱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신안군에서만 올해 말 자은도의 99메가와트급 고정식 해상풍력 발전소가 완공되는 등 11기가와트가 넘는 발전소 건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전체 규모로 보면 약 30기가와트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 이 중에서 약 16기가와트 발전 사업 허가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전국 규모가 27기가와트니까 16기가와트면 한 58%가 전남에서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같은 전남의 신재생에너지 생산은 글로벌 RE100 참여 확대와 지난 6월 분산에너지 활성화법 시행 등으로 전남 지역 경제에 청신호를 켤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특히 분산에너지법 시행으로 한국전력이 독점했던 전력 판매 구조가 전력 생산자와 기업 간 직거래가 가능해졌다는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광주 전남본부가 최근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분산에너지법 시행으로 최소 20%에서 최대 60%의 전기 요금이 하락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역 내 총 생산량은 5.6%에서 19%가량 증가하고 물가는 2에서 6% 하락, 고용은 19,000명에서 최대 6만 5천 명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한 전남 지역은 수도권이나 서울 지역보다는 훨씬 임대료가 저렴하기 때문에 그러한 장점을 잘 홍보를 한다면 반도체나 AI 이런 대기업들도 충분히 유치를 해서 고용을 더 활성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풍부한 신재생에너지와 RE100 참여 확대, 분산에너지법 시행, 저렴한 토지 가격 등 전남의 기업하기 좋은 삼박자가 갖춰지고 있어 이를 받아내기 위한 정치권과 지자체, 학계의 발빠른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
대한민국 국토대전에서 순천시가 국토교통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순천시는 한국 국토공간의 품격을 향상하고 경관 우수 관리 사례를 발굴 공유하기 위해 개최된 제16회 국토대전에서 오천 그린광장과 그린아일랜드가 국토교통부 장관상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국토부는 순천 오천 그린광장과 그린아일랜드가 시민 열린 공간으로 서로 소통하고 문화를 즐기고 자연을 탐닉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광장 문화를 선사했으며 중소도시로는 처음으로 기후위기와 지방위기 시대에 미래도시의 표본을 제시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광양사무소 설치를 요구하는 광양시민 서명운동 참여자가 당초 목표 인원인 15,000명을 넘어섰습니다. 광양시는 농업 경쟁력 강화와 지역 농민들의 불편 해소를 위해 시 농업인구인 15,000명을 목표로 지난 3월 14일부터 농관원 광양사무소 설치 서명운동을 시작했으며 최근 온 오프라인에서 15,436명이 서명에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양시 농관원은 1998년 순천사무소에 통합됐고 2021년에 광양 분소가 문을 열었지만 지역 농업 기반에 비해 열악한 서비스로 인해 사무소 설치 요구가 이어져 왔습니다. 전남도교육청은 어제 경북, 경남, 강원, 부산교육청 등과 지속적인 해외 유학생 유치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교육과정 운영과 전담 조직 구축, 재정 분담 등에 합의했습니다. 전남교육청 등은 이번 협약으로 시도교육청 간 해외 유학생 유치 협약과 유학생 비자 제도 개선 등이 가속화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해외 유학생 유치를 위해 내년부터 직업계고 해외 유학생 80여 명을 유치하고 2026년에는 전남국제직업고등학교에 해외 유학생 90여 명을 유치할 계획입니다.